NFT 저작권 표시 없이 판매 시 처벌은 저작권이 표시되지 않은 NFT를 판매하는 경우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민사적 및 형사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저작권자는 자신이 창작한 작품에 대해 권리를 보유하며 이를 무단으로 사용하거나 판매한 경우 저작권 침해가 성립합니다. NFT의 경우 디지털 자산이므로 저작권을 명시적으로 표시하지 않더라도 해당 콘텐츠가 저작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NFT를 판매하면서 저작권 표시가 없거나 저작권자의 동의 없이 판매가 이루어진 경우 저작권자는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며 이는 민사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형사적으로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벌금 또는 징역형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처벌의 수위에 따라 달라집니다. NFT 판매자에게는 저작권을 명확히 인지하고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NFT 거래 플랫폼에서 이러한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판매 전 작품의 출처와 저작권 상태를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. 이에 대한 전략적 대응으로는 거래 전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거나 NFT의 저작권 여부를 명확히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